우리 앞마당에는 눈이 이렇게 소복히 쌓여 있고요. 운치가 있네. 오늘도 멋진 동생이 온다고 그러네요. 마당에서 숯불을 만들고 위에 철판을 하나 대고 적쇠를 올려 두었습니다. 철판 없이 적쇠를 둔다면 고기가 다 타버려요. 밑에 있는 열기 때문에 은은하게 노릿노릿하게 잘 구워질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 여러분도 한번 지켜보십시오. 소금 간만 해도 아주 훌륭합니다. 아름다운 황코비석입니다. 산수화처럼 들어있죠. 떨어지는 물 밑에 물을 먹으니 아름답게 보이네요. 네, 동생이 왔습니다. 어제 동생이 하소를 1kg 300g 이상 나가는 대물급 폭이 넘은 하소를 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동생이 또 이렇게 왔는데 형이 장원주를 내야죠. <laughs> 어때요?
고맙습니다, 형님.
<laughs> 아, 이거 동생 이거 다 얹어 이거.
언제요?
다 얹어서 오늘 눈도 오고, 그런데
아, 좋습니다.
다른 지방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웬일이요 이게 지금.
여기가 지대가 높아서 그런가 봐요, 형님. 갈비에다 또 소주 한잔 해야죠.
그렇겠지. 그렇지. 시골에서 뭐 할 일은 뭐 있는가.
아, 진짜.
야,
살 좋습니다, 형님.
좋아 좋아.
살 좋아요. 갈비도 좋네.
우리 동생 어제 전국에서 축하한다.
아이고, 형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200 넘게 벌었죠. <laughs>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해봐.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안 그런가? 이 동생도 지금 이 약초 한 지가 한 30년 넘었어요. 그래서 요즘 도라지하고 그 하수오 뭐냐면 생활의 보탬이 되기 위해서는 약초꾼이란 무엇입니까? 산에 다니면서 아픈 사람한테 좀 좋은 거 전해주고. 저는 지금 새로운 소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이거 자연산 도라지예요. 자연산 도라지를 이렇게 대충 까서 자연인처럼 그 소주에다가 이어서 먹으면 훨씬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걸 먹으면 그렇게 목이 개운합니다. 이거는 씻는 것보다 이렇게 대충 이 껍질을 까고 소주에 한번 넣어보세요. 진짜 끝내줍니다.
빻아서 여면 좋은데요. 그것까지는 내가 준비가 안 됐습니다. 대충 이렇게 찢어서 얼기설기 이제 해서, 그러면 이런 소주에다가, 이것도 동생이 가르쳐줬어요. <laughs> 동생이. 자, 이렇게 소주에다가 이제 내두는 먹어도 되는데 저는 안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찢어서요. 찢어서 이렇게 여면 끝내줍니다. 제가 좀 이따가 한번 흔들어 볼게요. 흔들어 보면 사포닌이 얼만큼 나오는지 아실랑가 모르겠습니다. 이 도라지 이 찢는 것도 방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동생이 가르쳐줬어요. 향이 끝내줍니다. 끝내줘. 이렇게 해서 10년 이상 그 도라지 맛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 하고 이 가시들은 이제 동생하고
끓여 먹어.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어우, 동생이 또 이렇게 이 대물급 이 뭐요? 이야, 이거는 말굽버섯.
아, 덕다리 버섯.
이거는 아, 그런가? 와, 그런가?
덕다리인데 당뇨하고 항암 효과 좋은 거예요. 혈압도 좀 잡아주고.
이야, 고마워.
뽀개서 물 끓여서 드시면 돼요.
아이고, 그럼 또 내가 또 이것도 우리 동생한테 이거 만들어줘야지. <laughs> 동생한테 배웠잖아, 이거.
도라지? 도라지 어디서 났어요, 형님?
네가 준 거잖아.
제가 준 거였어?
<laughs> 이거 동생이 저번에 저한테 선물 줬는데, 혹시나 쓸 데가 있는가 싶어서 이제 요래 놓고, 회오리가 중요합니다. 회오리. 아이, 회오리가 안 되나? 왜 안 되지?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되나?
이거는 형님 이따,
아, 이거 뭐냐면 너무 꽉 차서 그래요.
좀 이따 먹어요.
진짜 향기 좋습니다.
먹으면 안 돼.
아, 그리고 이제 요렇게 이제 장만해 놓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 익으면 그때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 동생하고 눈도 내리는 오후입니다. 아, 그러면 한 잔 해야 되겠죠? 아까 도라지 술 만들어 놓은 거 약이 이제 한 20분 됐습니다. 20분. 자, 술은 뭐 참이슬인데 왜 사포닌이 나오긴 나와요. 나오긴 나오는데 나오네요. 이거를 장갑을 하나 끼워야 되는데 뜨거우니까 가만있어 봐.
라이카 또 오늘 포식하겠네.
뭐야? 이거. 건데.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도라지주.
야, 색깔이 다르네. <laughs> 여기 보면, 요렇게 깨졌다. 아유. 요렇게 돼 있어요. 에, 도라지 아깝다. 잘못하면 깨졌습니다.
괜찮습니다, 형님.
예, 참나, 이거.
한잔 하시죠.
자, 근데.
치어스.
자, 이거 하나 뜯어볼까? 야, 여기 좋겠네. 아이고, 잘 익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한번 보십시오. 아이고, 요거, 요거. 이렇게 하면 타지도 않고 노릿노릿하게 잘 익습니다. 오, 향기가 머리가 빙글빙글 도네. 이 뜯어먹는 기분 아십니까?
야, 육즙 나오는 거 봐요. 응?
와, 육즙이 좋네.
와, 육즙이 안에서 육즙이 나와. 우와.
김치도 먹어. 김치 필요 없어. <laughs>
와, 맛있다.
맛있죠? <laughs>
맛있다. 여기 한번 놀러 오세요. 이거 한번 해드릴게요.
네, 구독님들 언제든지 한번 우리 집에 오시면 갈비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수석이라든가 이렇게 보면 수석들이 쫙 있어요. 구경도 하시고 또 우리 동생 좋은 약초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오시면 뭐 저렴하게 드릴 수도 있고 또 말 잘하면 또 공짜도 줍니다.
공짜로 드릴게요.
뼈는 좀 그 한쪽으로 놔둬 우리 라이크 줘야 된게.
라이카.
여기 놓고 나가.
맛있어. 아우, 형이 판이 좋아서 그래, 판이.
응?
판이 좋아서 그래.
저쪽에 휴지 있잖아, 여기. 자, 이제 한잔 하겠습니다. 아까 방금 보셨죠? 아, 좋아.
와, 요렇게 잘 익었죠? 이야, 멋있다.
노릇노릇 잘 익었어요, 형님. 참 맛있다. 아따, 요거네, 요거. 역시. 야, 이거 잘 익었다. 역시, 소금 없으면 안 돼요.
근데 사람들 소금 많이 먹으면 병 걸려가고 그러잖아. 그게 아니야.
아니요. 네, 소금이 형, 무조건 필요해요.
소금을 먹어야 안에 있는 노폐물이 소금이 흡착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
그렇죠.
그래서 노폐물을 빼주는 게 또 소금 역할이야.
우리 형아가 잘 알아.
와, 잘 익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맛있어요. 네.
자, 김치 하나 먹을게요.
오! 저번에
아, 김치.
냉이 어떻게 했어요, 님?
해놨어. 이거.
아유, 도라지도 아깝다.
어제 그 팽나버섯하고 씹어놨어.
팽나버섯?
팽나버섯이 쫄깃해. 진짜요.
맛있어요. 아니, 올해는 버섯철에 형이랑 나랑 버섯, 잡버섯 같은 거 많이 먹자고.
그래요?
잡버섯, 그죠? 너무 맛있어.
오늘 시간이 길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한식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동생 도라지TV, 장생 도라지TV 동생도 많이 좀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